네, 전자 찌톱 전체에 불이 들어오는 전자찌를 행사하고 있습니다. 개당 5,000원이에요. 질 되게 괜찮아요. 60% 할인 판매. 한정 판매입니다. 사이오 건전지 사용. 3.5에서 4g 사이 정도는 되거든요. 이 세 개 다가 길이는 40cm. 네, 오늘 군위 위천에 물이 불고 있거든요. 아침에는 뭐 5, 6cm 정도 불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제 밤새 내린 비로 인해서 아마 오전 10시, 11시 되면 물이 계속 불어요. 그러다 보면 흙탕물 좀 칠 수도 있고 많이 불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. 정태가 쓸려 나가서 뒤집어지거나 이거는 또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, 예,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. 네, 강낚시 여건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. 막 메기가 드글드글 거리게 나올 것 같아요. 메기 낚시도 가능하고 붕어도 막 올라오고 지금 덩어리 나오는 포인트에서는 막 붕어가 막 여기서 나왔다 저기서 나왔다 상중하에서 막 나왔다 들어갔다 막 <laughs> 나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그 기타 외에 그 군위 읍내권 포인트에서도 붕어들이 계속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밤에 비가 내렸고 날씨가 좀 바람으로 인해서 좀 불편했지만 그래도 붕어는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붕어 만나러 오셔요. 찌도 5,000원에 행사하고 있습니다. 와, 이뻐요. 예쁜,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, 아름다운 최여사입니다.